운동이 동시에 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스쿱으로 지금 밥을 뜨고 있어요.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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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여기 비 도시락은 딴 데보다 나트륨은 조금 높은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아쉬운?
하나도 안 예쁘게 담겼고요. 제발. 오! 자, 잘 보세요. 자, 이거 다이소에서 산 긴 김 펀칭기 기계거든요. 되는 거야? 진짜 이게 훨씬 낫겠다. 야, 이게 낫잖아. <laughs> 김 왜 자른 거야? 이걸로 가겠습니다. 어머, 안 떨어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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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야야, 떨어져, 떨어져. 저기요. 아, 이런 동그랗게 하려고 샀는데. 짠. 그래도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플레이팅이 끝났습니다. 280칼로리. 조금 배가 고파서 요거트볼 먹으려고 합니다. 이거 커클랜드 요거트 먹을 거예요. 쿠팡에서 시킨 내추럴 냉동과일. 도시락 제품은 다 좋은데 너무 그게 없어. 그 뭐라 하지? 포만감이 없어요.
요거 뿌려서 시나몬 가루 뿌려서 먹을게요. 지금 배터리가 없어. 저녁은 요거 먹을 겁니다. 양배추. 도마에 하긴 귀찮으니까 그냥 자릅니다. 이번에 처음 주문해봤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부들부들 퍽퍽. 맨날 퍽퍽 너무 부드럽더라고요. 다른 데서 나온 것도 요즘에. 진짜 맛있어요. 푹 담아줄게요. 소스는 이거 이번에 벨라잼이라고 원래 그냥 무설탕잼 팔던 곳인데 이번에 양념치킨 맛 소스가 나왔다 해서 샀거든요. 근데 진짜 대존맛입니다. 이렇게 듬뿍 짠! 저녁 완성! 지금 이제 헬스장 갔다 올 겁니다. 내일은 하루 종일 밖에 있을 거라서 도시락을 지금 싸보려고 합니다. 84g. 얘도 챙겨갈 건데 32g. 이번엔 그릭데이. 사실 저 지금 완전 다이어트 권태기예요. 몸무게 감량이 잘 안 되고 있어서. 이번엔 점심 도시락 쌀 거예요. 만들어져 있는 냉동 다이어트 도시락을 담아갈 겁니다. 내일의 양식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렇지. 꾹. 여섯. 좋아. 일곱. 그렇지. 바꿔. 다시. 지금. 그렇지. 셋. 좋았어. 넷. 꾹. 일곱. 꾹. 여덟.
그래서 운동 가기 전에 지금 이거 마이프로틴 단백질 쉐이크 먹고 갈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제가 고구마 주기로 해서 만난 건데 언니가 깜짝 선물을 가져왔더라고요.
이거 매일 견과까지. 대박. 완전 알찬 선물이에요. 내가 더 많이 받았어. 고마워. 짠.
이번에 난니님이 피드에서 이벤트를 하셨는데 제가 아무 말을 남겼더니 아무 말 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무 선물을 보내주신다고 했거든요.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근데 갑자기 문자 와서 놀랬네. <laughs> 눈알. 제가 맨날 눈알 그리는 거에 되게 집중했더니 보내주신 듯해요. 대박, 슈퍼잼! 진짜 감사합니다. 짜라잔.
저는 지금 막 운동을 갔다 왔고요. 머드스콘이 왔길래 한번 같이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짠! 이거 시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여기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요.
먼저 저번에 시켜서 먹어본 결과 이 데이츠 치아씨드 스콘이 너무 저랑 잘 맞아서 또 시켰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게릴라 스콘으로 나온 건데 이게 내일까지 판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막 피드에 되게 많이 보이길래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반만. 인생. 짠. 이거 애플 구우면 그렇게 맛있다던데. 구울까 말까?
구우면서 저의 새로 산 잠옷을 자랑하려고요. 귀엽죠?
빨리 잘 어울린다고 해요. 당장. 너무 귀엽죠? 이렇게나 많은 눈깔이 생겼습니다. <laughs> 이게 왜 게릴라 스콘이야. 당장 정식해달라고요. 짠! 오늘 아침은 요거 콩콩푸드버과 너비아니 도시락을 먹겠습니다. 맛있겠쥬? Natural Kingdom Fruits 70g 치아씨드예요. 아, 치아씨드래. Hemp seed. Hemp seed는 하루에 한 숟가락 정도가 좋대요. 그래서 딱 이 정도만 넣을 거예요. 하고 요것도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 이렇게 완성. 땅콩버터는 다이어트 할 때 하루 한 수저 정도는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더 이상 먹으면 안 되지만. 그리고 특히 이 땅콩버터는 설탕이 덜 들어가 있는 땅콩버터.
네? 됐어? 네. 쭉, 쭉, 다섯, 일곱, 여덟, 쭉.
짠! 저는 지금 집에 왔고요. 요 다이어트 도시락을 가지고 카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올리오 볶음밥인데 뭔가 카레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요 순수담 최당 카레를 가지고 만들 거예요. 다 넣지는 않을 거예요.
일단 냄새 대박. 원래 조금 덜 익어서 먹는 게 예쁜데 어쩔 수 없지 뭐. 이게 그렇게 맛있대요. 아, 저 진짜 카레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다. 맛있네. 간식입니다. 화면 속에 저와 같이 밥을 먹고 있어요.
카메라를 든 사람의 손에.
인사해주세요.
아, 물물 교환.
당근마켓 수준.
그러니까 우리 당근마켓. 아, 디스커버리. 야. 야.
이거 있나?
사진 찍을 수 있나?
대박. 완전 이쁘게 나와.
아, 그지?
예쁜 거지?
사진도 찍어야 돼. 나는 인스타를.
당연하지. 나도 올릴 거라고.
이거 치워줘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언니.
그녀가 인스타를 대하는 자세.
애가 다 찌부가 됐는데 어때?
톱샐러드. <laughs> 이거 맛있어. 불고기 hummus.
두 개 다 가져왔어.
아, 맛있는 것만 가져왔는데?
맞아, 맞아. 맛있는 거밖에 없어.
하나, 둘, 셋, 짠. 이거 뭐지? 뻑큐인가? <laughs>
이러는 거 나왔네.
괜찮아?
현실.
야채가 나볼게. <laughs> 팔락팔락해.
야채. 살려줘.
옮겨도 돼요?
프로 다이어터.
아, 근데 뭔가 단 음료는 안 먹은 지가 오래돼서.
등산 갔다 왔다가 조금 입 터져서 다이어트 과자들 조금 과식을 하고 실컷 자다가 지금 일어났습니다. 근데 마침 입이 터져갖고는 속세 아이스크림이 땡기던 찰나 마이비밀에서 아이스크림을 협찬해주신 게 도착했어요. 순두부 맛 아이스크림. 먼저 맞아, 강릉 초당 순두부 아이스크림. 진짜 착하네요. 칼로리가 100g, 100ml당 54칼로리. 한 통 다 퍼먹어도 256칼로리. 순두부 맛은 되게 맛있다. 밤맛도 맛있는 것 같아요. 이 두 개가 가장 저의 스타일입니다. 짠. 오늘은 아침부터 샐러드를 먹겠습니다. 짠. 이렇게 빵도 들어있고 샐러드도 들어있어요. 후식 겸 아이스크림 먹겠습니다.